부동산취득세, 법인세 혹은 소득세로 그리고 자금 조달로 고민이신 대표님, 벤처기업인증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내용을 오늘은 영상에 담았습니다. 대표님, 이런 고민들이 있으시죠? 경기 하남에 폐기물 처리업을 20년 하신 대표님인데 사업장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규 부지를 70억 매입을 앞두고 세금이 고민되시죠? 경기 부천에 계신 광고업 3년차인 대표님이 계십니다. 부천에 20억 사업장을 매입하려는데 세금 부담 때문에 고민이신 대표님이 계십니다. 경기 광주에 소재하는 건설업 2년의 대표님, 매출액 100억인데 내년 매출액이 200억입니다. 그런데 성남에 30억 4억을 매입을 앞두고 세금 때문에 고민이신 대표님이 계십니다. 부산 강서에 계시는 제조업 2년차 대표님, 운전자금 조달 때문에 고민이시죠. 이렇게 대표님들의 고민이 여러 가지입니다. 정부의 지원 제도가 운영자금이나 또는 시설자금, 절세, 부동산 취득세나 법인세에 대해서 정부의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원 제도에 대한 기준이 있는데 그 지원 제도가 바로 오늘 이야기하려는 벤처기업입니다. 벤처기업 인증에 대한 업종이 있는데 예전에는 기술 기반의 업종이 위주로 인증을 받았고요. 제조업이나 IT 업종, 소프트웨어, 정보통신, 4차 산업 등 그야말로 기술력이 짱짱한 기업이 대상이었는데 최근에 건설회사, 인테리어 회사 혹은 도소매 유통, 지식서비스, 식품 제조업부터 프랜차이즈 음식점업에 이르기까지 이런 기업들은 기술력이 기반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런 업종도 벤처기업 인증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벤처기업 인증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존의 벤처기업은 기보나 중진공이 보증이나 대출을 받은 때 한해서 벤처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제도가 새로 바뀌어서 민간벤처위원회가 작년 2월 12일부터 민간벤처위원회가 벤처 인증을 주관하는 것으로 제도가 변경이 됐습니다. 제도 변경 이전에 2020년도 말에 3만 9천 개, 약 4만 개 기업이 대한민국 800만 개 기업 중 벤처기업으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도 변경 1년 이후에 3만 9천 개에 4만 개를 넘어서 한 4만 몇천 개를 향해 달려야 될 기업이 벤처 인증 기업이 3만 8천 개로 줄었고요. 그리고 지금 2022년 9월 현재 3만 6천 개로 벤처기업 인증이 줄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주 좀 특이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벤처 인증을 받은 기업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대표님들 주목해 주세요. 세제 혜택이 가장 큽니다.
법인세, 소득세에 대해서 50%를 감면을 합니다. 만약에 그 기업이 신성장 서비스업이라고 한다면 75%를 감면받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 취득세, 부동산 취득세를 75% 감면을 하는 것이 기본적인 혜택인데요. 이것 때문에 법인세와 부동산 취득세 감면 때문에 벤처기업을 인증을 받으려는 기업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기타 금융 혜택이 있는데 벤처기업 인증을 받고 정책자금, 자금 조달이 성공된 기업이 아주 많습니다. 기타 입지에 대한 혜택, 다양한 혜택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대표님들의 이익과 직결되는 세제 혜택, 자금 조달 혜택이 가장 크다고 보면 됩니다. 벤처기업에 대한 혜택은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세부적인 것은 별도의 저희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벤처기업 인증의 혜택 중에서 가장 뜨거운 혜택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부동산을 취득하는 기업이죠. 그 기업이 법인세뿐만 아니라 부동산 취득세 75% 감면이라는 절대적인 혜택이 있기 때문에 벤처 인증을 지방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 소재한 기업이라면 반드시 벤처 인증을 취득하지 않고는 도저히 기업하기 만만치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벤처기업은 이렇게 오래된 기업도 특별하게 분사라는 이런 정책적인 솔루션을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것은 별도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래된 기업도 벤처 인증을 별도 창업한 기업이 받게 된다면 더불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벤처기업 인증의 특징입니다. 벤처기업 인증 가능 업종은 전통적으로 기술 기반의 기업에서부터 출발해서 이제는 확대됐습니다. 건설업, 통신 판매업, 음식점, 도소매, 유통서비스, 학원까지 다양한 업종으로 확대됐다는 것이 제일 중요한 사실입니다. 벤처기업 업종이 확대됐다. 이게 오늘의 영상의 핵심이고요. 그렇다면 그런 확대된 업종들이 있는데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제일 어려운 것이 인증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인증에 대한 핵심적인 것, 키포인트만 한번 다뤄봤습니다. 기술 인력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연구소나 전담부서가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벤처기업 인증을 받은 업체의 99.9%는 연구소나 전담부서가 설치된 기업입니다. 따라서 연구소 전담부서 설치는 거의 절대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지식재산권이라고 하는 것들을 반드시 확보하고 있어야 합니다. 상표, 디자인, 실용신안, 특허에 이르기까지 출원도 가능하고 등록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매출이 있어야 되겠죠. 물론 예외적으로는 예비 창업, 예비 벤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창업하기도 전에 벤처를 획득한 기업이 있는데 대한민국의 숫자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들은 나는 대체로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벤처기업 인증의 핵심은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벤처기업을 가는 길이 있습니다. 벤처 투자 유형. 만약에 대표님께서 벤처 투자 조합으로부터 벤처 자금을 투자받았다면 또 그렇게 벤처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연구개발 유형이 있습니다. 대표님 기업이 만약에 연구개발비가 일정 비율 대표님 재무제표에 대표님의 매출액에 대비해서 일정한 금액 이상으로 연구개발비가 확보되어 있다면, 그래서 그렇게 사용이 됐다면 연구개발 유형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혁신성장 유형이 오늘 대부분의 대표님들이 80 내지 85%의 대표님들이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일반적인 기업의 대표님은 바로 혁신성장 유형으로 도전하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비벤처 유형이 있는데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기 때문에 오늘의 핵심은 혁신성장 유형이 오늘의 영상의 핵심입니다. 어쨌든 대표님께서 내가 벤처를 한번 가보겠다라고 한다면 다른 것들도 있을 수 있는데 80 내지 85%가 혁신성장 유형이란 것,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처기업 인증의 핵심은 바로 기술 인력과 연구소 그리고 특허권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에 더불어서, 그러면 대표님의 기업은 내가 벤처를 도전한다면 얼마나 걸릴까? 한 달 걸릴까? 혹은 두 달 걸릴까? 아니면 1년이 걸릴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최소 2, 3개월에서 그리고 6개월 혹은 1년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대표님이 갖고 있는 기업의 컨디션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습니다. 대표님 기업을 평가하는 평가 지표들입니다. 기술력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혁신성을 어떻게 평가할 것이, 대표자의 자격 역량은 어떻게 평가하지에 대한 제반의 평가 지표들이 있습니다. 벤처는 예전에 딱 1년 반 이전만 하더라도 기보의 보증을 받고 중진공의 대출을 받으면 끼워서 벤처를 받았던 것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벤처가 그렇게 어려운 거야 라고 했던 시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죠. 이 달라진 배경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어렵게 하지? 그것은 지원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변별력이 없을 때 국가에서 중요한 정책적인 지원을 결정할 때 어느 기업을 하지? 벤처기업은 대상이 애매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벤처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기업을 아주 이렇게 정밀하게 뾰족하게 대상군을 정해놓고 이런 기업이라면 검증받았으니 이 기업에는 국가의 정책적인 지원을 제대로 하겠다. 이런 기업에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정책적인 변경이기 때문에 참 어렵게 벤처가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벤처를 도전하는 것은 전혀 헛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평가지표, 기술성, 사업성 다 있습니다. 벤처기업 인증 프로세스를 살펴보면 유형을 먼저 선택합니다. 대표님이 벤처 투자, 연구개발, 혁신성장, 예비벤처냐라는 것을 갖고 하고 현장 평가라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민간위원회의 의결을 통해서 결정되는데 이 기간이 어떻게 되냐면 이 기간이 평균적으로 45일입니다. 벤처 투자 유형 빼놓고 45일입니다. 즉 행정의 시간이 45일. 그런데 이건 행정의 시간입니다. 벤처위원회에서 평가하는 시간들이 45일이라는 거고 대표님이 준비하는 준비 시간은 계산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준비 시간 플러스 45일 한다면 걸리는 시간이 그래서 두세 달이 가장 빠른 거고요. 6개월이 두 번째고 최장 1년이 걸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벤처 프로세스는 이렇게 됩니다. 대표님 기업이 준비를 다 끝낸, 준비 끝 하고 도전에서부터 벤처가 나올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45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벤처기업 확인서라고 하는 이런 확인서가 새로 나왔는데 계속해서 벤처 제도가 변경되고 나서 시스템도 변경되고요. 평가 기준들도 조금씩 디테일해지고 정교해지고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획득한 벤처 취득, 벤처기업 확인서, 벤처기업 인증서 뭐 같은 말로 통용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여하는 훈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훈장이 대표님 기업의 세금과 절세와 지원 자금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많은 대표님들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벤처기업 인증받으면 어디에 쓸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1번 분사하거나 그래서 적격 창업하거나 그래서 자금 조달, 절세, 정부 지원, 무상 자금까지 그리고 덤으로 가업 승계까지도 할 수 있는 솔루션이 벤처기업 솔루션입니다. 두 번째, 순수하게 부동산 취득세 감면받는 솔루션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많은 업종들이 도전하고 계시죠. 세 번째, 법인세 감면. 소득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기업, 법인기업 마찬가지로 벤처기업은 다 도전 가능합니다. 세금 감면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지원 제도가 있고요. 네 번째로 정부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R&D 계열이 있고요. 비-R&D 계열이 있습니다. 무상자금으로 지원되는 금액, 작게는 3천만 원, 5천만 원, 많게는 1억 원, 2억 원이라고 하는 정부 지원 사업을 도전을 하는데 벤처가 없는 기업이 도전하는 기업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정부의 R&D부터 비-R&D 계열에 이르는 국가 무상자금이라고 하는 정부 지원 사업에 벤처기업이 아닌 기업이 받을 확률은 거의 없다고 단연컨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이라고 하는 거에 과거에는 기보나 중진공에서 자금을 받고 나서 벤처를 받는 것이 일반적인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금 조달과 전혀 상관없이 벤처를 평가받아서 인증을 획득합니다. 그래서 벤처를 내가 받았다. 그러고 난 다음에 자금 조달을 한다면 그야말로 순탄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력 어마어마합니다. 자금 조달, 그리고 병역 특례, 거기에 공공조달에 이르기까지 어느 하나 갖다 버릴 만한 것이 아이템이 하나도 없습니다. 벤처 인증은 대한민국 인증 중에서, 대한민국 정부 지원 제도 중에서 중소기업에 부여하는 가장 커다란 혜택이 아닌가라고 과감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벤처기업 결론을 내립니다. 과거 벤처 제도가 변경되기 전에 구벤처라고 표현을 합니다. 약 4만 개입니다. 끼워서, 전문용어로 낑겨서 인증을 받았습니다. 가치도 별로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실은 그렇지 않았지만, 그러나 제도가 변경됐습니다. 제도 변경된 이후에 신벤처 첫 해에, 2021년도 첫 해에 약 3만 9천 개에서 3만 8천 개로 줄었죠. 얼마 줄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보입니다만 정부 정책이 이때 집중됐습니다. 심지어는 노동부의 정책과 중소벤처부의 정책이 융합되기도 했습니다. 벤처 인증받은 기업에 대해서 미래 인재 육성 사업이라는 그러한 고용노동부 지원금도 결정됐고요. 그래서 벤처 인증의 가치가 증대됐고 인증의 취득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벤처 인증, 신벤처 인증 두 번째 해가 됐습니다. 2022년도입니다. 2022년도죠. 신벤처 인증 두 번째 해. 숫자가 36,000개로 줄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지금쯤 일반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약 4만 5천 개로 추정이 될 텐데요. 4.5만 개 이어야 될 텐데 3만 6천 개입니다. 난리 났습니다. 탈락 기업이 속출했고요. 벤처 인증 재취득이 탈락된 기업이 속출했고요. 난이도가 증가되고 평가 시스템이 계속 어려워졌다는 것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거꾸로 벤처 인증 혜택은 광범위하게 이야기가 나눠지고 있어요. 탈락된 기업의 대표님들에 의해서 벤처 혜택이 너무나 크다는 것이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고 있습니다. 니즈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증의 욕구는 더 커다랗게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인세 제도가 변경됐죠. 그래서 절세에 대한 니즈가 아주 더 늘어났습니다. 부동산 제도가 마구마구 변경되고 있죠. 이제는 새롭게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부동산 제도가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데 그 때문에 절세 니즈는 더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거기에 신벤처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 어려워졌고 벤처 취득하기는 더 어려워졌는데 절세에 대한 욕구는 더 커지고 있는데 벤처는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벤처기업이 처해 있는 현황입니다. 하나라도 더 벤처기업을 취득해서 혜택을 받을 것이 아주 정답으로 떠오르고 있죠. 결론입니다. 벤처 인증으로 고민이신 대표님, 무료 진단 신청은 아래 설명문을 클릭해 주세요. 고맙습니다.